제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것이 나의 절기들이니 너희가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주일 안식이니 성회의 날이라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입니다 이것이 너희가 그 정한 때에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입니다 첫째 달열나흔날 저녁은 여호와의 유월절이요 이달 열다섯 날은 여호와의 무교절이니 이래 동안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 것이요 그 첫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며. 너희는 일렛 동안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요 일곱째 날에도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라 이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가서 너희의 곡물을 거둘 때에 너희의 곡물의 첫 이삭 한 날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너희를 위하여 그 단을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흔들되 안식일 이튿날에 흔들 것이며 너희가 그 단을 흔드는 날에 일년 되고 흠없는 순량을 여호와께 번제로 드리고 그 소재로는 기름 섞은 고운 가루 10분의 이 에바를 여호와께 드려 화재로 삼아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고 전제로는 포도주 4분의 1 흰을 쓸 것이며 너희는 너희 하나님께 예물을 가져오는 그날까지 떡이든지 복근 곡식이든지 생이삭이든지 먹지 말지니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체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이다 안식일 이튿날 곧 너희가 요제로 곡식단을 가져온 날부터 세어서 일곱 안식일의 수요를 채우 일곱 안식일 이튿날까지 합하여 오십일을 기수하여 새 소재를 요와께 드리되 너희의 초소에서 십분의 이 에바로 만든 떡두 개를 가지다가 흔들지니 이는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어서 부은 것이요 이는 첫 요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며 너희는 또이 떡과 함께 일년된흠 없는 어린 양 일곱 마리와 어린 숫소한 마리와 순양 두 마리를 드리되 이것들을 그 소재와 그 전제 재물과 함께 여호와께 드려서 번제로 삼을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며 또숙념소 하나로 속죄제를 드리며 일년된 어린 춘양 두 마리를 화목제물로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첫 이삭의 떡과 함께 그두 마리 어린 양을 여호와 앞에 흔들어서 요제를 삼을 것이요 이것들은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이니 제사장에게 돌릴 것이며 이날에 너희는 너희 중에 성의를 공포하고 어떤 노동도 하지 말지니 이는 너희가 그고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련이라 너희 땅의 곡물을 베일 때 반모퉁이까지 다 베이지 말며 떨어진 것을 죽지 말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거루민을 위하여 남겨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곧그달 그 첫날은 너희에게 쉬는 날이 될지니 이는 나팔을 불어 기념할 날이요 성회라 어떤 노동도 하지 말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일곱째 달 열흘 날은 속죄일이니 너희는 성회를 열고 스스로 괴롭게 하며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고 이 날에는 어떤 일도 하지 말 것은 너희를 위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속죄할 속죄일이 됨이니라 이 날에 스스로 괴롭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라. 이 날에 누구든지 어떤 일이라도 하는 자는 내가 그의 백성 중에서 멸절시키리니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이라 이는 너희가 쉴 안식이니라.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이달 아흐린날 저녁 곧 그 저녁부터 이튿날 저녁까지 안식을 지킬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열다섯 날은 초막절이니 여호와를 위하여 이랫동안 지킬 것이라 첫날에는 소미로 모일지니 너희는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며 이랫동안에 너희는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요 여덟째 날에도 너희는 성회로 모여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이는 거룩한 대회라. 너희는 어떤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이것들은 여호와의 절기라. 너희는 공포하여 성회를 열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번제와 소제와 희생제물과 전제를 각각 그날에 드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안식일 외에 너희의 헌물 외에 너희의 모든 소원제물 외에 또 너희의 모든 자원점을 위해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니라 너희가 토지소산 거두기를 마치거든 일곱째 달 열다섯날부터 이랫동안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되 첫날에도 안식하고 여덟째 날에도 안식할 것이요 첫날에는 너희가 아름다운 나무실가와 종려나무가지와 무성한 나무가지와 신의 버드를 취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이랫 동안 즐거워할 것이라 너희는 매년 이랫 동안 여호와께 이 절기를 지킬지니 너희 대대 영원한 규례다 너희는 일곱째 딸의 일을 지킬지니라 너희는 이랫 동안 초막에 거주하되 이스라엘에서 난 자는 다 초막에 거주할지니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모세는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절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공포하였더라. 제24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불을 켜기 위하여 탐 남을 어낸 순결한 기름을 네 개로 가져오게 하여 계속해서 등잔불을 켜둘지며 아론은 헤마간 증거의 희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여호와 앞에 항상 등잔불을 정리할지니 이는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귀례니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순결한 등잔대 위에 등잔들을 항상 정리할지니라 너는 고운 가루를 가지다가 떡 열두 개를 굽되 각 등이를 10분의 2 에바로 하여 여호와 앞 순결한 상위의두 줄로 한 줄에 여섯씩 진설하고 너는 또 정결한 유향을그각줄 위에 두어 기념물로 여호와께 화제를 삼을 것이며 안식일마다 이 떡을 여호와 앞에 항상 진설할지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한 것이요 영원한 언약이니라 이 떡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리고 그들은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먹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재 중 그에게 돌리는 것으로서 지극히 거룩함이니라. 이는 영원한 귀례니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의 어머니가 이스라엘 여인이요, 그의 아버지는 애굽 사람인 어떤 사람이 나가서 한 이스라엘 사람과 진영 중에서 싸우다가 그 이스라엘 여인의 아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며 저주하므로 무리가 끌고 모세에게로 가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슬로미시오 단지파디브리의 딸이었더라. 그들이 그를 가두고 여호와의 명령을 기다리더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 저주한 사람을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 그것을 들은 모든 사람이 그들의 손을 그의 머리에 얹게 하고 온 회중이 돌로 그를 칠지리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이르라 누구든지 그의 하나님을 저주하면 죄를 담당할 것이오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 온 회중이 돌로 그를 칠 것이며 고림이든지 본토인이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죽일지니라 사람을 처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짐승을 처죽인 자는 짐승으로 짐승을 갚을 것이며 사람이 만일 그의 이웃에게 상해를 입혔으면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할 것이니 상처에는 상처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갚을지라 남에게 상해를 입힌 그대로 그에게 그렇게 할 것이며 짐승을 죽인 자는 그것을 물어줄 것이요 사람을 죽인 자는 죽일지니 고류민에게든지 본토인에게든지 그 법을 동일하게 할 것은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니 그들이 그 저주한 자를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 돌로 쳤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제 25장. 여호와께서 시내 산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간 후에 그 땅으로 여호와 앞에 안식하게 하라 너는 6년 동안 그 밭에 파종하며 6년 동안 그 포도원을 갖고 그 소출을 거둘 것이나 일곱째 해에는 그 땅이 쉬어 안식하게 할지니 여호와께 대한 안식이라 너는 그 밭에 파종하거나 포도원을 가꾸지 말며 내가 거둔 후에 자라난 것을 거두지 말고 가꾸지 아니한 포도나무가 맺은 열매를 거두지 말라 이는 땅의 안식년임이니라 안식년의 소출은 너희가 먹을 것이니 너와 내 남종과 내 여종과 내 품꾼과 너와 함께 거하는 자들과 내 가축과 내 땅에 있는 들짐승들이 다그 소출로 먹을 것을 사물집니다. 너는 일곱 안식년을 계수할지니 이는 칠년이 일곱 번인 즉 안식년 일곱 번 동안 곧 사십구년이라. 일곱째 달열를 나는 속주일이니 너는 뿔나팔 소리를 내되 전국에서 뿔나팔을 크게 불지며 너희는 오십년째 해를 거룩하게 하여 그 땅에 있는 모든 주민을 위하여 자유를 공파하라. 이 해는 너희에게 희년이니 너희는 각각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가며 각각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갈지며 그 오십 년째 해는 너희의 희년이니 너희는 파종하지 말며 스스로 난 것을 거두지 말며 가꾸지 아니한 포도를 거두지 말라 이는 희년이니 너희에게 거룩함이니라 너희는 밭에 소출을 먹으리라 이 희년에는 너희가 각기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갈지라. 내 이웃에게 팔든지 내 이웃의 손에서 사거든 너희 각 사람은 그의 형제를 속이지 말라. 그 희년 후의 연수를 따라서 너는 이웃에게서 살 것이요. 그도 소출을 얻을 연수를 따라서 내게 팔 것인 즉, 연수가 많으면 너는 그것의 값을 많이 매기고, 연수가 적으면 너는 그것의 값을 적게 매길 지니 곧 그가 소출의 다소를 따라서 내게 팔 것이라. 너희 각 사람은 자기 이웃을 속이지 말고 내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귀례를 행하며 내법도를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그 땅에 안전하게 거주할 것이라. 땅은 그곳에 열매를 내리니 너희가 배불리 먹고 거기 안전하게 거주하리라. 만일 너희가 말하기를 우리가 만일 일곱째 해에 심지도 못하고 소출을 거두지도 못하면. 우리가 무엇을 먹으리오 하겠으나, 내가 명령하여 여섯째 해에 내 복을 너희에게 주어 그 소출이 3년 동안 쓰기에 족하게 하리라. 너희가 여덟째 해는 파종하려니와 묵은 소출을 먹을 것이며 아홉째 해에 그 땅에 소출이 들어오기까지 너희는 묵은 것을 먹으리라. 토지를 영구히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내 것이 니라 너희는 거류민니오 동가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너의 기업의 온 땅에서 그 토지 물으기를 허락할지니 만일 내 형제가 가난하여 그의 기업 중에서 얼마를 팔았으면 그에게 가까운 기업물을 자가와서 그의 형제가 판 것을 물을 것이요 만일 그것을 물을 사람이 없고 자기가 부유하게 되어 물을 힘이 있으면 그판 해를 계수하여 그 남은 값을 산자에게 주고 자기의 소유지로 돌릴 것이니라 그러나 자기가 물을 힘이 없으면 그판 것이 희년에 이르기까지 산자의 손에 있다가 희년에 이르러 돌아올 지니 그것이 곧 그의 기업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정벽 있는 성내의 가옥을 팔았으면 판지 만 1년 안에는 물을 수 있나니 곧그 기한 안에 물으려니와 1년 안에 물이지 못하면 그 성안의 가옥은 찬자의 소유로 확정되어 대대로 영구히 그에게 속하고, 신년에라도 돌려보내지 아니할 것입니다. 그러나 성벽이 둘리지 아니한 촌락의 가옥은 나라의 전투와 같이 물러주기도 할 것이요. 신년에 돌려보내기도 할것이니다 레이 족속의 성읍 곧 그들의 소유의 성읍의 가옥은 레이 사람이 언제든지 물을 수 있으나 만일 레이사람이 무리지 아니하면 그의 소유 성읍에 판 가옥은 신년에 돌려보낼지니 이는 레이사람의 성읍의 가옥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받은 그들의 기업이 됨이니라 그러나 그들의 성읍 주위에 있는 들판은 그들의 영원한 소유지이니 팔지 못할지니라 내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빈손으로 내 곁에 있거든 너는 그를 도와 고려민이나 동거인처럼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하되 너는 그에게 이자를 받지 말고 내 하나님을 경외하여내 형제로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할 것인즉 너는 그에게 이자를 위하여 돈을 구워주지 말고 이익을 위하여 내 양식을 구워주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며 또가난안 땅을 너희에게 주려고 애국당에서 너희를 인도하여 낸 너희의 하나님 여화이니라 호 너와 함께 있는 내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내게 몸이 팔리거든 너는 그를 종으로 부리지 말고 품꾼이나 동묘인과 같이 함께 있게 하여 흰 눈까지 너를 섬기게 하라 그때에는 그와 그의 자녀가 함께 내게서 떠나 그의 가족과 그의 조상의 기업으로 돌아가게 하라 그들은 내가 애굽땅에서 인도하여 낸내 종들이니 종으로 팔지 말 것이다 너는 그를 엄하게 부리지 말고 내 하나님을 경외하라내 종은 남녀를 막론하고 내 사방 이방인 중에서 취할 지니 남녀 종은 이런 자 중에서 사올 것이며 또 너희 중에 거류하는 동거인들의 자녀 중에서도 너희가 사올 수 있고 또 그들이 너희와 함께 있어서 너희 땅에서 가정을 이룬 자들 중에서도 그리 할수 있은 즉 그들이 너희의 소유가 될 지니라. 너희는 그들을 너희 후손에게 기업으로 주어 소유가 되게 할 것이라 이방인 중에서는 너희가 영원한 종을 사무려니와 너희 동족 이스라엘 자손은 너희가 피차 엄하게 부리지 말지니라 만일 너와 함께 있는 거류민이나 동거인은 부유하게 되고 그와 함께 있는 내 형제는 가난하게 되므로 그가 너와 함께 있는 거류민이나 동거인 또는 거류민의 가족의 후손에게 팔리면. 그가 팔린 후에 그에게는 송냥받을 권리가 있나니 그의 형제 중 하나가 그를 송냥하거나 또는 그의 삼촌이나 그의 삼촌의 아들이 그를 송냥하거나 그의 가족 중 그의 살부지 중에서 그를 송냥할 것이요. 그가 부유하게 되면 스스로 송냥하되 자기 몸이 팔린 해로부터 신연까지를 그 산자와 계산하여 그 연수를 따라서 그 몸의 값을 정할 때에 그 사람을 섬긴 날을 그 사람에게 고용된 날로 여길 것이라. 만일 남은 해가 많으면 그 연수대로 팔린 값에서 송량하는 값을 그 사람에게 돌어주고, 만일 희년까지 남은 해가 적으면 그 사람과 계산하여 그 연수대로 송량하는 그 값을 그에게 돌어줄지며 주인은 그를 매년의 사꾼과 같이 여기고 내 목전에서 엄하게 부리지 말지니라. 그가 이같이 성령되지 못하면 신년에 이르려는 그와 그의 자녀가 자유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은 나의 종들이 됨이라 그들은 내가 애국당에서 인도해낸 내종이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